숱한 방황을 했죠. 제가 뭐 정보 처리 기사네, 무슨 자바네, C 플러스 플러스네 그런 거 공부. 그때 막 아이티 업계 boom up이 될 때여가지고 괜히 대학교 사 학년 때 컴퓨터 공부하고 막 이래가지고 자격증 따고, 집에 그 빛바랜 자격증이 있어요. 이거 뭐 하려고 그걸 또 거기서 들어가서 또 한 일 년 정도 배웠거든요. 또 느꼈어요. 코딩을 하잖아요. 코딩을 합니다. 오, 심지어는 뭐 전 타자도 안 되더라고요. 옆에 이게 코딩 배우는 그 동기들이 있는데, 그 무슨 교육 프로그램, 뭐 오라클에서 하는 무슨 프로그램, 지금도 기억나요. 여의도까지 막 다니면서 막 배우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것도 시험이 있고, 뭐 겨우 자격증을 따긴 했지만, 코딩을 해보면, 아, 이것도 잘하는 사람이 되게 많구나. 그만뒀어요. 일 년 만에 깔끔하게 자격증 두 개 따고 그만뒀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뭐 좀 집에서 자꾸 압박 들어오니까,
개발자 지름길, 전직 대기업 개발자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대기업에서 그저 소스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코딩해봤던 노동자였다. 지방대 컴공 입학부터 대기업 입사까지 해본 호구짓거리를 소개하려고 한다. 해커톤과 같은 대내외 활동을 많이 하면서 수상을 약 십 회 정도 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경험은 한두 개가 전부이기 때문에 수상을 열 번이나 할 필요는 없었다. 그런데 정작 취업할 때는 수상과 관련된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게 함정이다. 결국에 수상 기록은 취업에 있어서 내게는 전혀 쓸모없었다. 연구실에 들어가면 내 미래가 보장되는 듯해서 자연어 처리 연구실에 들어갔다. 육 개월 동안 오전 열 시 출근, 저녁 열한 시 퇴근 생활을 하다가 때려쳤다. 아마 석사, 박사 졸업을 하면 그때서야 해당 분야에서 내 미래가 창창할지 모른다. 그렇게 연구실 경험은 학사 졸업한 내게 있어서 취업에 딱히 도움은 되지 않았다. 내 대학생활 사 년 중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증발했다. 이천십육 년 알파고 때문에 인공지능에 대한 인기가 많아져서 통계학이 유망하다는 소리가 많이 들렸다. 그래서 나도 부전공으로 통계학을 한번 해봤다. 통계학 부전공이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관련된 쪽으로 취업할 거라면 도움될지 모른다. 하지만 개발자로 취업하려던 내게는 쓸모없었다. 사실 통계 수업은 매일 째고 산책하면서 놀러다녔으니 통계에 대해서도 잘 모른다. 그 덕분에 평균 학점만 내려가고 부전공 이수학점인 이십일 학점만큼의 시간이 증발했다. 얼추 한 학기 시간이 증발했다는 거다. 외주를 통해서 소스코드 개판으로 작성하며 한 달간 이십오만 원을 벌었던 경험이 있다. 함께 외주하던 친구는 현재 카카오에 입사했다. 그 친구가 내게 했던 말은 하드 코딩하지 말고 공부해서 작성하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당당하게 하드 코딩을 갈겨버렸고 실력도 늘지 않고 한 달 동안 시간만 허비하면서 이십오만 원을 벌었을 뿐이다. 차라리 한 달 동안 개발 공부를 하거나 삼 일간 인력사무소에서 일을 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다. 다이소 물건들 사모으는 것 마냥 쓸데없는 경험들 모으기를 좋아했다. 그러다 보니 정작 개발 실력은 형편없었다. 그렇기에 서비스 기업에 지원해볼 수는 없었다. 내가 만들었던 프로그램들은 코드가 엉망이어서 포트폴리오에 쓸 수도 없었다. 개발 실력이 부족했기에 점점 에스아이, 에스엠 기업에 적합한 인재가 되었다. 참고로 지금의 나는 에스아이, 에스엠 기업을 극혐한다. 자세한 이유는 위에 보이는 영상들을 확인해보길 바란다. 분명히 알고리즘 문제들 중 비에프에스, 비에프에스, 다익스트라, 간단한 디피 정도는 풀 줄 알았다. 하지만 열심히 공부해도 계속 틀렸습니다 문구가 나타나서 너무 화가 났다. 틀린 문제를 공부해서 문제가 무엇인지 알게 되더라도 나중에 또다시 틀리는 일을 계속 반복했다. 내 뚝배기 지능이 너무 답답하고 싫었다. 결국 짜증나서 알고리즘 공부를 하지 않았다. 대부분 서비스 기업은 어느 정도의 코딩 테스트 실력을 요구했다. 이쯤 되면 서비스 기업과의 인연을 내가 완전히 뿌리째 없앴다고 볼 수 있다. 학생 때 제대로 된 포트폴리오 하나쯤은 만들어둘 걸 그랬다. 내 개발 포트폴리오는 수상을 위해서 코드를 엉망으로 작성한 프로그램들 뿐이었다. 그래서 코드를 공유하기도 난감했고 당장 취업할 때 사용할 수 없었다. 이직할 때도 마찬가지다. 내세울 게 없었다. 회사 다니면서 새롭게 포트폴리오 만들기에는 포기해야 할 게 많았다. 진작에 포트폴리오 한 개라도 만들어뒀다면 취업이나 이직이 조금 편했을 텐데 하는 생각도 있다. 제조업과 관련된 대기업에서 다섯 달 동안 인턴으로 일했다. 멘토는 따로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면서 개발 일을 했다. 독학하며 해온 프로그램 개발이 제대로 된 개발인지 피드백 받을 수 없었기에 실력이 많이 늘진 않았다. 이 경험 덕분에 그저 비슷한 기업에 가기 좋은 여건이 마련되었다. 비슷한 기업이란 제조업과 관련된 에스아이에스엠 기업이었다. 정보처리 기사를 쉽게 취득했다. 필기 삼 일 공부했고 실기는 시험 당일날 오전에 두 시간만 공부하고 합격했다. 쉽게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정보처리 기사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이다. 그만큼 쉽다는 거다. 나만 그럴지도 모른다. 하지만 대다수 서비스 기업에서는 정보처리 기사를 필요로 하지 않았다. 반대로 에스아이에스엠 기업에 지원하기는 좋아졌다. 에스아이에스엠 기업들에서는 정보처리 기사를 필수 자격 요건으로 자주 걸어놓았기 때문이다. 요즘은 영상 제작하며 참고자료 넣다가 깨달은 사실이 하나 더 있다. 요즘의 기업들은 대부분 정보처리 기사를 필수 자격 요건으로 걸어놓지 않는 곳이 많았다. 영어 점수 하나 없었다. 개발자는 실력만 있으면 영어 필요 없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이 말은 서비스 기업에 취업할 경우만 해당했던 거였다. 그런데 사실 나는 개발 실력도 형편없었다. 서비스 기업 말고 대부분 아이티 직군은 오픽 아이엠투 이상 혹은 토익 칠백 점 이상을 요구하는 회사가 많았다. 그렇기에 사실 영어 점수 하나 없어서 지원하지 못한 에스아이에스엠 기업이나 공기업들이 많았다. 결국 지원할 수 있는 에스아이에스엠 기업은 적었고 서비스 기업에 가기에는 실력이 많이 부족했다. 차라리 영어 점수를 만들어 두었다면 더 빨리 에스아이에스엠 기업에 취업했다가 퇴사할 수 있었을 거다. 이력서 이래저래 갈기다 보니 결국 에스아이에스엠 대기업을 입사했고 이십일 개월 다니다가 퇴사했다. 에스아이에스엠 업계에 대해 전혀 몰랐던 내 잘못이 크다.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어야 했다. 이력서에는 내 개발 포트폴리오나 Git 주소를 제출하지도 않았다. 코딩 테스트는 대부분 문제를 많이 틀렸는데도 합격시켜줬다. 면접에서도 씨에스 지식이나 개발과 관련되어 자세하게 물어보지 않았다. 그래서 적당히 입으로 때우는 면접을 통해서 쉽게 합격할 수 있었다. 대기업 입사했다는 사실에 심취해서 기뻐하기만 했다. 한 번쯤이라도 의문을 더 가져보고 그제서라도 개발 공부를 제대로 시작하고 서비스 기업을 목표로 해야만 했다. 직장 상사가 말을 개같이 하면 빡치는 일이 종종 있다. 사실 매일 빡쳤다. 그리고 개발하다 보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자주 있었다. 그럴 때는 키보드 샷건 때리고 모니터를 부셔버리고 싶은 욕구가 자주 생긴다. 아프리카 비제이나 유튜버를 했다면 차라리 키보드와 모니터를 부수면서 돈을 벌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든다. 스무 살부터 진작에 해볼 걸 그랬다. 내 마음속 바람은 네이버 카카오를 외치고 있지만 정작 현실에서 내 실력은 에스아이에스엠 관련된 기업들만 바라봐야 하는 수준이었다. 이 영상을 보는 개발자 지망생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렇다. 취업하려면 업계나 직무에 맞는 취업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다. 목표를 겨냥해서 준비하지 않는다면 나처럼 다이소 스펙을 쌓고 에스아이에스엠 기업에 입사할지도 모른다. 실제로 이렇게 입사한 신입들이 일, 이 년 차에 후회를 하며 나처럼 퇴사했다가 다시 서비스 기업에 들어가려고 노력한다. 이상이다.
During our college years.